구리에 왔습니다. 지금 새벽 1시 50분이에요. 2시 다 됐는데 경매 시작하기 전이거든요. 2시에 시작하니까 지금 지게차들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화물차 뒤에 많습니다. 오늘 또 뭐가 좋은가 한번 볼게요. 딸기 좀 살까? 아, 자리만 있으면 오렌지 좀 더 샀으면 좋겠는데. 맛있었지? 저기 지금 다 멀리서 경쟁하고 있죠.
왜 찍어? 어디서 나오셨는데?
아, 유튜브 하려고요. 신기하니까 찍으려고요.
잠깐 봅시다.
예?
좀 명함 드릴 테니까. 이걸 뭐 유튜브 하신 다음에 이왕 찍는 거 잘 좀 찍어 주시라고.
예. 누구신데요? 상인회장님이세요?
CO 영업 전무예요.
여기 경매하시는 아, 경매사.
경매사. 딸기 경매사.
아, 경매사.
좀 이야기해가지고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좀 찍어줘요.
아.
찍으러 왔으니까 여기 또 여기 농안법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함부로 촬영하면 안 되고 하니까.
예, 제대로 찍으면 좋죠. 예. 예. 아, 함부로 촬영하면 안 된다? 아, 예.
그럼요.
그렇죠.
다 CCTV 깔려 있어.
예, 안녕하세요.
저 대를 파졌지만 과장이에요.
아, 예.
어디 올라가는 거죠?
유튜브요.
아, 유튜브로?
예, 과일 사러 왔다가, 저는 과일 사러 여기로 많이 오거든요.
아, 사러 오시는 분이세요?
예, 사러 왔죠.
채소 쪽이었는데 팔려고 해서 찍었던 건 있었거든요. 예, 경매 시작은 2시.
지금은 뭐가 지금 제철이에요?
참외가 제일 많이 이제 늘어나기 시작할 때예요.
참외가 제철이에요?
딸기는 이제 줄어들, 예, 물건이 덜 들어와서 그런데 대저 토마토가 지금 제일,
딸기는 좀 줄어들 때고요. 네, 네네네. 네. 딸기나 토마토나 뭐 참외 같은 거는 지방에서 이렇게 여기로 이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
수입과는 어디서 갖고 와요?
수입가는 수입 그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네.
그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배에서 물건들이 바로
배에서? 아, 배에서 바로?
예.
제가 또 유튜브에 있는 데서 보니까 지방에서 과일 장사하시는 분이 가락시장에 와가지고 경매를 받아가지고 가락시장이 서울에서는 제일 커요?
네.
서울, 아, 대한민국에서 제일?
대한민국에서 제일
그 다음에 큰 게 뭐예요?
규모로 봤을 때는 가락시장 다음이 구리도매시장이죠.
경매는 최소 단위가 어떻게 돼요?
국가에서는 최소 단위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 포도, 배 이런 것들은 좀 규모가 큰 이런 품목들이 있어요.
네. 네.
최소 출하 단위가 정해져 있고 뭐 도마도라든지 딸기라든지 이전 뭐 지금 들어오는 참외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지금 최소 단위는 지정돼 있지 않아요.
조금만 사도 돼요? 한 팔레트?
그렇게도 되고 이제 보통 농가별로 이제 출하를 하다 보니까 예, 농가가 생산하는 양이 적어서 예를 들어서 한 박스만 나와도 경매를 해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이제 경매를 할 때 사시는 분들은 정해져 있는 이제 수량이 있으니까 수량 중에 몇 개만 사겠다 이런 경우는 좀 드물고요.
예. 네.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농가에서 과일을 회사에다가 팔아서, 아, 위탁인가요? 아, 위탁은 아니고, 그러니까 회사에서 팔아주면 그거를 수수료 떼고 농가에 다시 주는 거군요.
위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월, 화, 수, 목, 금 다 경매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지난 날짜 기준으로 일요일 새벽에만 경매가 없고요.
네.
일주일에 6일은 경매가 돼요.
그러면은 금요일 날이 지나서 토요일 날 새벽에도 하는 거네요?
네.
그러면 앞으로는 나올 과일들이 뭐가 있어요? 지금 토마토, 참외, 딸기 이제 가면은
지금 나오는 품목들의 공통점은 하우스 작물들이에요. 제주도에서 나오는 것들을 제외하고는 예, 귤이나 뭐 저런 망감류들 저런 거를 제외하고는 지금 다 하우스 작물들이거든요.
귤들이나 이런 거 빼고. 아, 네.
지금 어차피 이제 과수 작물들 같은 경우에는 꽃이 피고 이제 열매가 달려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빨리 나오는 시기가 5월 달부터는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요.
아, 네.
대표적으로 제일 빨리 나오는 게 이제 살구.
살구,
네, 살구, 자두, 복숭아 이렇게 일단은 세 개 종류가 있고요.
자두.
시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포도 중에 데라웨어라고 있어요.
네. 네.
알 작은 포도가 있는데 그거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그거.
네.
아, 그거 국산이다, 그것도.
블루베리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블루베리는 나무 자체가 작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은
예. 경매하다가 막 다투기도 해요, 막. 어차피 근데 약간 그 가격 가지고 다투는 게 경매잖아요.
드물죠. 네, 경매라고 하는 게 어차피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서로 그게 필요한 물건들이 있거든요. 사려는 경쟁이 붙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게 많아요.
그러면 이게 다 나가요? 오늘 지금 이게 오늘 들어온 거잖아요.
네.
다 나가요?
네.
오늘 다 나가요, 이게?
이거 지금 평상시에 절반도 안 들어온 거예요.
와. 겨울철 되면은 또 수입산이 또 늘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오렌지를 예로 들 수가 있어요.
네.
제주도에서 감귤이 이제 성수 출하되는 시기 겨울 한겨울에는 오렌지가 비싸요.
네네네. 아, 맞다. 겨울에는.
귤이 어느 정도 출하가 마무리되는 3월 1일 시점으로부터는 오렌지가 들어올 때 관세가 빠지기 때문에 오렌지가 그때 일시적으로
아, 감귤 시절에는 관세를 좀 많이 매기는구나, 일부러.
예, 국산 농산물 보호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오렌지가 들어와도 세금이 붙는데 감귤이 빠지고 나서 3월 1일부터는 오렌지가 이제 무관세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물량이 이제 한꺼번에 들어와요.
저는 그때가 제철인 줄 알았어요, 오렌지가.
예를 들어서 이제 사과로 기준을 들자면은 10kg짜리 한 박스를 사야 되는데 일반 가정에서 이제 먹기에는 양이 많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 소매점에서 봉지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게 가격은 그래도 여기서 사는 거에 비하면은 안 살지는 몰라도 생물이기 때문에 대량으로 놓고 먹기에는 좀 부담이 있으니까, 예, 그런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네. 양이 많죠. 네네네네. 그렇죠. 이 많은 게 한꺼번에 다 나가는 게 신기하네. 보통 몇 시에 끝나요?
지금은 아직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경매가 다 끝나요.
아, 1시간 반에서 2시간이면 다 이제 가지고 이제 경매가 되면 딱지 붙여놓고 차례대로 이제 그냥 지게차로 계속 이제 호수대로 날아가는구나.
네. 네.
야채는 별개죠?
야채는 이제 저녁 시간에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야채는 저녁에.
간단하게. 네, 야채는 저녁에 하고 과일은 새벽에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왜요?
시간대가 좀 틀리게 돼 있어요. 구리시장 자체는 채소가 이제 종류는 많지만 과채류라든가 아니면 뭐 버섯류, 뭐 그런 엽채류 이런 것들은 이제 시장 안, 그 건물 안에서 하고, 양파라든가 아니면 무배추 이런 거, 예, 그건 이제 규모가 부피 자체가 크기 때문에 장을 밖으로 따로 따로 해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채소랑 과일이랑 하면은 시간이 겹쳐버리면은 여기가 물량이 많을 때는 소화가 안 되거든요, 자체적으로.
네. 저 뒤에서 밖에서 하는 거. 원체 그럼
채소가 경매하고 물건이 쫙 빠진 다음에
채소가 이까지도 넘어올 때도 있겠네요.
홍수출하시기에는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경매 끝나면은 여기 상인들은 몇 시에 퇴근해요?
보통 아침 한 8시쯤?
선생님도 몇 시에 퇴근하세요? 몇 시에 출근하세요?
저희가 12시 반에서 1시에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저희가 경매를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2시간이 걸린다고 치면은 출하해주는 농가분들이랑도 일일이 통화를 하면서 사후 관리도 합니다.
오, 네, 네,
하자가 생길 수 있는 부분, 부패라던가 크기 선별이 조금 덜 된 경우, 물건에 하자가 있을 때, 그런 거 개선 부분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농가들 단위로 통화를 좀 해요. 예를 들어서 보관 과정에서 하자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나가면 100% 끝이라고 하기는 어렵고요.
네. 나가면 끝이에요? 네.
저희가 다 일일이 추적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정말 물건에 그런 농가에서 잘못을 한 경우도 없다고는 할 수 없거든요. 상인이 물건을 사갔는데 냉장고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실온 보관을 해가지고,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차에서 실려가는 도중에 차가 뭐, 예, 차 안에서도 뭐 이제 물건이 잘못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일일이 좀 추적을 해야 돼요.
네. 네, 상했다. 뜨거워가지고 상할 수도 있고. 과일은 보관을 잘해야 돼요.
보통은 우리가 이제 생물장사라고 부르기 때문에
여기 상인분들은 수입이 어느 정도 되나요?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
예.
잘 되는 데는 엄청 잘 되고, 제일 잘 되는 데는 대충 매출로만 봤을 때.
그렇죠.
너무 민감한 질문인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거는 설명이.
그래요?
연봉으로 치면 과일만 이제 시장 내에서 다 합치면은 150에서 한 200개 사이?
꽤나 업체가 있어요, 여기. 네. 여름에 더울 때도 여기는 시원한가요?
과일 자체가 온도를 또 가지고 있어요. 그게 쌓이면은 엄청 더워요. 대표적으로 복숭아 이제 막 털복숭아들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걔네는 자체적으로 열이 있기 때문에 뜨끈뜨끈해요.
네.
한여름에 나오는 데다가 자체적으로 또 이게 온도가 있다 보니까.
대리님 근데 여기 어떻게 경매사, 아, 경매사.
이것도 국가 자격증 있는 거잖아요.
경매사. 네, 국가 시험이 있어요.
직접 경매를 이렇게 막 진행을 하시는구나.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
여기는 항상 도매시장 자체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판매하는 시간도 중요하겠지만 물건이 그만큼 구매인들이 거래처 납품을 하기 위해서는 짐을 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차를 띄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이제 양이 없으니까 그런데 경매가 한 5시, 6시까지, 6시, 7, 뭐 늦어지면 진짜로 7시까지도 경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떨 때가 제일 바빠요? 몇 월 달쯤이 그때가 제일, 어떤 거 경매할 때가 제일?
한 7, 8, 9월.
7, 8, 9월?
네.
수박?
수박, 뭐 복숭아, 그때는 정말, 예, 포도도 있고 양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수박, 복숭아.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런 거를 빨리빨리 이제 보내줘야 돼요.
그때가 또 소비도 많이 되잖아요.
그쵸.
과일들 많이 먹죠. 그럼 제일 안 될 때는, 제일 한가할 때는?
지금이 제일 한가할 때라고 보시면 돼요.
아, 지금이 제일 한가할 때예요?
1년 중에서, 예, 그쵸.
아, 1년 중에서 겨울보다도 지금이 더 한가해요? 겨울에는 그러면은 귤이 잘 나가나?
귤이 제일 많이 들어오죠. 겨울철에는 춥다고 해서 이제 과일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사과 저장이 돼 있던 거예요.
예. 저장돼 있는 거, 사과배 이런 건 저장 많이 돼 있으니까 꾸준히 나오잖아요.
예, 그쵸. 저장돼 있던 것들이 이제
경매사시라서 확실히 아시는 게 되게 많고,
도움이 좀 되셨으려나 모르겠네요.
도움 많이 됐죠. 얼마나 근무하셨어요?
근무한 지 이제 8년 됐어요.
아, 되게 오래 하셨네. 여기서만?
네.
와, 덕분에 오늘 정말 많은 정보 알았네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거의 소비자분들일 거니까 과일의 유통 과정을 좀 짧게나마 좀 알았지 않나 싶네요.
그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경매사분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네, 급하게.
<laughs>
그럼 가락시장은 이게 엄청 커요? 이거보다.
이거에 한 5배 정도 된다고 봐요.
와, 이거의 5배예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그 연락처로 문자 한번 드릴게요. 영상 올라가면은 문자를 드리거나 전화 한 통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확실히 그냥 이렇게 상인이 아니고 경매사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눈에 쏙 들어오고 귀에 쏙 들어오고 이해가 이제 딱 됐습니다. 바나나, 블루베리, 귤. 그때 한 박스 큰 거 사가지고 다 버렸는데. 과일은 보관을 잘해야 돼요. 아보카도. 퓨어스펙도 작은 박스도 나오네. 오렌지는 이게 맛있어. 퓨어스펙. 망고. 태국이에요? 얼마야? 블루베리 얼마예요? 블루베리 얼마예요?
27,000원이요.
블루베리 하나 사자. 퓨어스펙은 이게 몇 과짜리일까? 작은 거네. 체리가 맛있으면 잘 들어가는데, 그때 이거 이만한 거 잔뜩 사가지고 다 버리고. 과일은 보관을 잘해야 돼요. 고맙습니다. 망고 샀습니다.
참외를 좀 사야 되는데. 토마토요. 이게 짝짜리예요?
예.
큰 게 맛있어요? 작은 게 맛있어요?
물건 따라 틀리긴 한데 작은 게 그래도 더 선호를 하죠.
작은 거?
예.
작은 거 하나만 주세요.
요거 5번 갖고 가시면 돼요.
네, 5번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중간쯤에서 요 정도 담아가시면 괜찮은데 다 드시는 거는 요 담아갖고 가세요.
예, 하나 주세요.
예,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근데?
예. 이거 맛있는 냄새 많이 나는데? 네, 됐습니다. 아, 이거다. 가자! 자, 이렇게 오늘 구리 농수산물 시장 나와서 과일 사러 온 김에 제가 또 자주 이용하는 곳인데 뜻밖의 또 경매 시작하기 전에 경매사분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경매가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뭐 항상 자주 이용했지만 좋은 정보도 알려주시고 나니까 좀 마음이 좀 뿌듯하고 이걸 또 여러분들께 알려줄 생각하니까 기분이 기쁩니다. 맛있는 과일 샀으니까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